안녕하세요, 지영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보라님.
아니, 머리를 자르시니까 애기가 됐네.
<laughs> 진짜 너무 어색하네요.
애기가 됐어.
보라님 오늘 머리 풀으셨네요?
아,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아, 크레이지 아케이드 머리. 지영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네.
출산 후에 미역국 먹는 기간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어, 그거는 좀 길면 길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주변에 지인 친구들을 보면 미역국 질려서 도저히 못 먹겠다. 보기만 해도 토할 것 같다. 이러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런데 미역국을 되도록이면 출산 후 한 세 달까지는 하루에 한 끼는 꼭 미역국으로 식사를 하는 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네, 미역국 원체 뭐 좋으니까.
음, 아무래도 미역의 효능이 뭐 좋아서도 있겠죠?
네, 미역은 여러 가지 다양한 효능들이 있어요. 특히 출산 이후에 머리가 많이 빠지는 분들, 그리고 배가 잘 안 들어가는 분들, 또 갑상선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미역 자체의 효능 때문이라도 오랫동안 드시라고 권한다고 해요.
음, 그런데 조리원에서는 미역국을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먹을 수도 있고 정해진 시간에 먹잖아요.
그쵸.
근데 집에 오면 어떻게 되죠?
그렇지가 않게 되죠.
네,
맞아요. 한 끼 챙겨 먹는 거조차 쉽지 않은 게 현실이잖아요. 어.
그쵸.
아기 먹는 시간에 맞춰서 아니면 아기 자는 시간에 맞춰서 모든 생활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엄마의 규칙적인 생활과 식사는 절대 쉽지가 않죠.
맞아요.
예.
우리 엄마들 완전 완전 공감하실 거예요. 대부분 엄마들 아침 안 드시잖아요.
그쵸. 못 먹는 거죠.
네.
<laughs>
뭐 먹죠, 아침에 엄마들?
어, 그냥 빵이나 뭐 과일 뭐 이런 거 먹지 않아요?
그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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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커피 한 잔 이런 거? 음.
뭐 그런 걸로 대충 때우죠. 그러다가 남편이 오면 저녁에 몰아서 먹고, 맵고 짜고 자극적인 배달 음식 먹고, 이런 식사 패턴들이 반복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폭식하고. 음. 음. 에휴, 그래서 미역국을 길게 먹으라는 이유가 있었군요. 국이라도 있으면 아침에 후루룩 밥이라도 덜 자극적이게 먹을 수 있고, 미역국에 미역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소고기, 조개, 가자미 등 넣어서 요리하기에 단백질을 조금이라도 보충을 할 수가 있겠죠?
그쵸, 맞아요. 열량이 보충이 되면 엄마들 체력 비축할 수가 있고, 한국인은 또 밥심이잖아요.
그쵸. 밥 무조건 먹어야죠.
응. 지영님, 우리 산모님들 출산 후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게 뭘까요?
손? 허리? 무릎? 머리?
산후 탈모.
음.
굉장히 고민 많이 하시죠. 출산하고 한 육 개월 정도는 어마어마하게 머리가 빠지거든요.
음.
미역에는 요오드나 칼슘, 단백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존재한다고 해요. 머리가 나려면 요오드, 칼슘, 단백질 이런 것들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미역국을 최소한 삼 개월 정도는 먹어주시는 게 좋다 그래요. 아, 오늘 지영님께 질문 많이 하는데 지영님, 출산하면 배가 쏙 들어가나요?
네, 네. 에이, 그럴까요? 이건 개인차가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금방 쏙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만삭까지는 아니어도 출산 후에도 배가 불러있는 엄마들 많잖아요.
그쵸.
예, 열 달 동안 자궁과 복벽이 늘어났기 때문에 늘어났던 배는 천천히 들어가고 또 더더욱 배에 힘이 없기 때문에 배변 활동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맞아요.
음.
그 배의 근육이나 이런 것도 다 이제 떨어지잖아요.
그쵸.
복벽이 수축이 되고 자궁이 수축되는 시간이 늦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해요. 미역에는 식이섬유나 무기질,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풍부하기 때문에 장 운동을 촉진을 하는 역할을 하죠.
안 그래도 조리원에 있을 때 또는 미역국을 많이 먹을 때는 변이 잘 나왔는데 미역국을 끊으니까 변비가 생긴다 하시는 분들, 예, 많아요.
많, 많죠. 예.
그래서 미역국을 먹어줌으로써 확실히 장 운동이 활발해진다 그래요. 그리고 지영님, 출산 후 또 어떤 증상들이 있죠?
출산을 하고 난 뒤에 산모들이 굉장히 불안정한 게 바로 갑상선이에요. 그리고 뼈가 약해지기 쉽잖아요.
그쵸.
그래서 수유를 하고 출혈이 많았기 때문에 뼈가 빨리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보라님. 음.
그쵸.
미역을 먹음으로써 요오드 섭취에 도움을 주고 칼슘 흡수가 잘 되니까 뼈 밀도 보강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어, 미역국 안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소고기, 조개, 가자미 이런 걸로 단백질을 보충하고 완전 슈퍼푸드라고 할 만큼 산모들에게는 아주 좋은 음식 중에 하나죠.
음. 미역국 너무 질린다고 단칼에 끊어내지 마시고 산후 부종이나 혈관 기능, 찌꺼기 배출 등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까지는 미역국을 섭취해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출산 후 미역국 섭취 관련해서 알려드렸는데 산모님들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오늘도 출산과 육아로 고생하는 세상 모든 엄마들을 응원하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